근데 이것저것 물 먹고 뭐 하다 보면 아까 그 좋은 생각 뭐였지? 없어져 정말. 그래서 그럴 때 바로 휴대폰에 메모하시고. 휴대폰이 항상. 근데 이것저것 물 먹고 뭐 하다 보면 아까 그 좋은 생각 뭐였지? 없어져 정말. 그래서 그럴 때 바로 휴대폰에 메모하시고. 휴대폰이 항상 지금 현재 살아가는 우리 시민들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까운 곳에 휴대폰이 있습니다. 메모지 펜이 아니고 휴대폰의 메모 기능 또는 그 스케줄 뭐 거기에 표시를 하셔야 돼요. 생각나는 거 기록하고요. 또 누군가로부터 좋은 말 듣고 이거는 내가 어디 가서 한번 인용하면 좋을 것 같아. 그런 것도 기록하고, 또 뭐 아이디어가 떠올랐다. 신문을 보는데 아니면 기사를 이렇게 네이버나 이렇게 검색 기능을 통해서 서칭하는데 이거는 표현도 너무 좋고 이거는 또 이 말은 내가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정확하게 알지는 못해. 남한테 내가 이렇게 설명하거나 우리 아들, 딸한테 자신 있게 설명할 수는 없어. 모르는 건 아니지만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야. 그런 거 할 때 메모해놨다가 시간 있을 때 검색해가지고 확실히 아는 거. 여러 루트로 뭔가 기억할 만한 것, 뭔가 한 번 더 생각할 만한 것을 여러분이 한번 메모해 보세요. 오늘 이후에. 그런데 놀라운 게 이런 메모의 습관, 기록하는 습관을 쭉 갖잖아요. 그러면 내 휴대폰 메모란에, 그리고 그거를 한 번씩 중간에 보니까 내 기억에도 꽤 많은 이렇게 남아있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 새로운 메모할, 기록할 만한 그런 표현이나 그런 아이디어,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. 그럴 때 어떻게 이게 반응하냐면, 그냥 이게 하나의 새로운 게 이거라 그러면 이걸로 해서 내 머리나 몸에 기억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이런 게 여러 개 있었잖아요. 그거하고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기록하는 순간 기존에 있던 거와 얘가 융합도 하고 결합도 하고 막 섞이고 막 해가지고 갑자기 내 머릿속에서 새로운 제3의 제4의 아이디어나 표현들이 떠올라요. 그러니까 창조 과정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의 창의력, 우리의 어떤 분야에 관한 상상력, 새로운 놀랄만한 능력, 내가 말을 해놓고도 내가 네 입에서 이런 말을 했어? 여러분 가끔 그거 경험하시잖아.
그런 게 있는데 이렇게 항상 기록해 놓고 습관화하다 보면 그런 게 자주 일어나요. 그리고 그런 생활을 5, 6개월 하면 어디 가서든지 누가 전혀 생각하지 않은 질문을 받아도 다 답할 수도 있어요. 한 가지만 더 드릴까요? 네. 재미없죠? 이게 중간중간에 이게, 재밌는 말들을 이렇게 많이 해야 되는데. 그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뭐죠? 기도하라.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라. 야, 여러분들은 진짜 존귀할 뿐만 아니라 수준이 너무 높아. 제가 여기서 성경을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. 정약용 선생님을 말씀하고 여러분을 생각해보자는 거예요. 정약용 선생님은 우리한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한 글자만 차이가 나. 쉬지 말고 기 뭐뭐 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그래. 쉬지 말고 기록하라. 정약용 선생님이 성경의 이 구절을 알고 이런 말을 하셨는지 어쩐지는 몰라. 그거를 다 지금 소망하고 계시죠. 내 자녀가 가장 자신의 꿈을 실현하면서 멋진 존재로 세상을 살아가기를. 그러면 먼저 여러분이 먼저 그런 생각을 갖고 언행을 하시면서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보내시면 그 영향력이 우리 자녀한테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우리 엄마는 다 이제 학교 졸업하고 아빠하고 결혼하고 우리들 낳아서 이렇게 우리들 케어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우리 어머니가 보니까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고 자기 스스로가 항상 이 지구상에 가장 <clears throat> 보배롭고 존귀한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면서 뭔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 같아. 그 느낌을 받는 게 자녀들이 가장 좋은 발전 모멘텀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